아멘. 사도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의 시기와 분쟁의 문제, 그리고 음행의 문제, 송사의 문제, 그리고 결혼에 관한 이야기들 여러 사례를 들어서 자세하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으로 또 사도의 그런 심정으로 교회와 성도들을 사랑함으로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8장에서는 특별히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또 권면을 주고 있는데요. 당시 고린도 지역에 여러분 큰 아프로디테 신전이 있었어요. 여신, 이렇게 아주 굉장히 크고 아주 그래서 이 가슴이 뭐 수십 개가 이 달린 다산의 상징 그 여신. 그래서 거기에는 수없이 많은 성전에 그 이 돈을 받고 그 성전에 이 사제 역할하는 여자 그 창녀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우상에게 제물을 드리고 나서는 그 일반 남성들이라든지 그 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그 여자 사제와 음란하게 난잡하게 이 성관계를 하면서 그렇게 해서 그 제사를 마무리하는 그런 일들이 아주 허다했고요. 또 황제 숭배로 아주 유명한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그 음식을 서로 나누는데 특별히 기독교인들을 초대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을 초대해서 같이 음식을 좀 나누자, 음식 먹자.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제 음식은 뭐 큰 문제가 되지 않고, 그리고 우리가 우상을 섬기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고, 디모데전서 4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은 다 선하시다. 창세기에 보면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동물도 지으시고 식물도 뭐 과일, 여러 채소들, 이 모든 것을 다 지으셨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좋으셨더라, 선하더라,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은 다 사람이 먹도록, 사람이 취할 수 있도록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무슨 상관이 있느냐 하고 무조건 뭐 그냥 음식을 먹든지 말든지 이렇게. 그런데 다른 좀 믿음이 약한 그리스도인 형제들이 이게 지나다니면서 그런 모습을 보는 거죠. 그 음식 먹고 술을 마시고 그 난잡하게 뭐 성행위를 하지 않을 뿐 거기에 음식에 제사에 거기에 이렇게 참여해서 막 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갈등이 생긴 거예요. 이게 먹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뭐가 맞냐 틀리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게 되고, 아이 참, 나는 그러려면 나는 차라리 교회 안 나가겠다, 예수 안 믿겠다, 당신들 모습 보고는. 그러면서 당신들은 와서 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아무렇지도 않게 그렇게 그 제사 음식, 성전의 제사 음식, 그렇게 우상의 제물, 우상에게 바쳐졌던 그런 음식 막 먹으면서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양심의 가책도 없고 뭐 그런 모습들 보면 나는 차라리 하나님 안 믿고 예수님 안 믿겠다. 그래서 실족하는 성도들이 생기는 여러 문제들이 발생하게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편지로 그 문제에 대해서, 그 상황에 대해서 지금 권면을 주고 있는 거예요. 8장 1절을 보십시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각각의 어떤 믿음과 또 신앙의 정도, 그리고 뭐 하나님을 아는 정도, 나는 하나님을 알고 있고 내가 말씀도 알고 있고 나는 또 여러 군데서 또 배웠고 이미 알고 있는 지식이 있고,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의 기준이 있는 거죠. 자기 나름대로의. 그렇게 너희들이 지식이 있는 줄을 알지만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그 지식으로 말미암아 교만하는 거예요. 어떤 영적인 교만이 들고 어떤 우월감을 가지고, 야, 너 이것도 못 먹냐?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 이 우상은 아무것도 아닌데 너 이렇게 믿음이 약하냐? 신앙이 약하냐? 하면서 판단하고 정죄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그 영적인 교만, 우월감을 가지고 믿음이 약한 형제들을 막 실족하게 만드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사랑으로 해야 된다. 지식은 교만하게, 그리고 사랑은 덕을 세워서. 그러니까 여러분, 우상의 제물 먹고 마시고 이렇게 하는 모든 것이 다 사랑 안에서 덕을 세우면서 잘 마무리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덕이 돼야 된다.
그래서 2절에 보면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예, 이 말이 맞죠. 나는 다 안다고. 난 모르는 거 없다고. 난 목사님보다 더 잘 알아요. 목사님보다 성경 더 많이 읽었고, 예? 목사님보다 더 기도 많이 하고, 목사님보다 더 섬기고 봉사하고, 다 알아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다 아는 것이 아니지요. 고린도전서를 시작하면서 그렇게 써요. 너희를 부르심과 택하심을 봐라. 세상에 지혜 없는 자들을 택해서 지식 있는 자들을 낮추고, 세상에 약한 자들을 세워서 가난한 자들을 택하여서 강한 자들 그리고 부자인 자들을 어리석게 만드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비밀이고 하나님의 은혜요 능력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너희가 알고 있는 것이 도대체 얼마나 되겠느냐? 다 아냐? 저 달을 보면서 우리가 달을 다 안다. 손가락 하나 이렇게 가리면서 달을 가리면서 내가 달 다 본다고 그렇게 교만하는 거와 똑같다는 것이지. 장님이 마치 코끼리 다리를 만져보고 이게 코끼리가 다 안지, 코끼리 귀를 만져보고 이게 코끼리가 다다 라고 생각하는 거와 똑같다라는 말씀이에요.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다. 이 겸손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낮춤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3절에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을 하나님이 아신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이만큼 사랑합니다, 이렇게 사랑합니다 라고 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시니까, 중심을 보시기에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믿음과 마음을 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은 덕을 세우는 것입니다. 사랑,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어떤 지식을 가지고 법을 가지고 잣대를 가지고 해결할 일이 아니라 지식으로 풀지 말고 사랑 가운데 덕을 세우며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진짜 그리스도인이냐 아닌지는 하나님이 판단하실 일이고, 내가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그래야 하는 것도 하나님이 아실 일이고, 내가 진짜 그리스도인이냐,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냐, 그것은 뭐예요? 사랑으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으로 알 수 있다. 사랑은 덕을 세워서 그 신실한 사랑은 하나님도 다 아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에 보십시오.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자, 이제 사도가 바울이 권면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상의 제물에 대해 먹는 것은 일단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라고 한다는 것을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눈도 있고 코도 있고 입도 있고 팔도 있고 다리도 있고 다 모양은 갖추고 있지만 그 입이 있다고 말하는 게 아니고, 귀가 있다고 듣는 게 아니라, 팔이 있다고 그 팔을 가지고 뭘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다리가 있어도 그 우상이 어디 자기 스스로 뭐 어딜 가고 어디 가서 그런 일이 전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우상에 능력이 있는 게 아니에요. 저 갓바위가 능력이 있는 게 아니에요. 돌이에요. 거기 눈도 있고 뭐 이렇게 가시 있어서 갓바위라고 한다고 그러는데 저는 가보지는 못했는데요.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한다. 아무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거기 가서 아무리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빈다 할지라도 그 우상의 어떤 신통방통해서 능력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는 사실. 그런데 거기 이렇게 미련을 두고 아직도 교회 다니면서도 예수 믿으면서도 전보러 다니고, 결혼을 언제 해야 되냐, 이사 언제 해야 되냐, 또 그걸 초월해서요, 이제는 어느 뭐 기도원, 어느 뭐 신통한 뭐 목사님이 계시고 누가 뭐 선교사님이 계시고 거기 가서 선교사님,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안수해 주세요, 기도받고 그 말 따르면서, 아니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 말씀 읽고 목사님 설교하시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다 인도하시고 역사하심을 믿고 신앙생활하는 것이지. 예? 아, 우리 목사님은 좀 영역이 없는 것 같아. 아, 우리 목사님 좀 신령하지 않은 것 같아.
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지금 별 생각 없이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걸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돼요. 다시 4절에 보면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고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이 안다라는 것은 뭐예요? 믿노라. 이게 그리스도인이에요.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 신들 중에 하나의 신이 아니라 유일하신 하나님이에요. 스스로 계시는, 자존하시는, 지존하시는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믿음으로 고백해야 돼요. 그래서 5절에 보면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이건 다 뭐죠? 우상이라는 얘기예요. 하늘을 신으로 섬기죠. 해를 신으로 섬기죠. 달을 신으로 섬기죠. 강을 신으로 섬겨요. 큰 바다를 신으로 섬겨요. 큰 나무들 신령하게 신으로 섬겨요. 이게 다 우상이에요. 그거 하늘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바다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해와 달과 별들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이에요. 그리고 그 피조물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그 명령에 순종하여 그렇게 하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해가 신이라고, 그 달이 신이라고, 그 나무가 신이야, 그 돌, 바위가 신이라고 우상으로 섬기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6절을 잘 보십시오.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무슨 얘기죠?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우리는 그의 지으신 바 피조물이에요. 우리도. 그리고요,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여러분, 바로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이신 동시에 뭐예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으로 말미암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고 만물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7절에 이렇게 말해요. 우리는 그걸 분명히 믿고 있어요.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므로, 그렇죠. 하나님을 창조주로, 유일하신 하나님으로, 그리고 이 땅의 해와 달과 별들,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이라고 한다는 것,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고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다라고 하는 이 지식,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아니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안 계신다는 거죠. 저 해가 신이고, 저 달이 신이고, 저 바위가 신이고, 저 나무가 신이고, 그걸 신으로 섬기는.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바위의 자손이 우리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 나무에, 그 신을 섬기는 그 사람이 그 나무의 바위의 자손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바위가 창조했고 나무가 바위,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런 지식, 오직 하나님을 유일하신 하나님으로, 창조주 하나님으로, 나는 피조물이고 이 땅에 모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피조물이라고 한다는 이 믿음을 가진 것은 모든 사람이 그렇게 믿지 않는다는 거죠. 당연한 거죠. 그래서 창조론을 믿는 우리는 성경을 믿고 말씀을 믿고 하나님 믿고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는 창조론을 믿는 사람이 있는데, 진화론을 믿는 사람이 있잖아요. 뭐라고요? 원숭이가 내 조상이라는 거예요. 네? <laughs> 원숭이가 뭐 하나 그냥 자연스럽게 뭐 이렇게 뭐 어떻게 갑자기 뭐 해가지고 뭐 조합이 돼가지고 뭐가 나왔고, 그리고 진화해가지고 원숭이가 됐고, 그 원숭이가 진화해서 내가 됐다, 사람이 됐다. 우리 조상은 원숭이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생각하고 그것도 없는 거죠. 성경은 우리 하나님은 분명히 창조주이시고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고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어요. 어떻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모양으로, 걸작품으로, 최고의 작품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까지 어떤 이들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을 알고 먹는 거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이걸 알면서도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그러면서도 우상의 제물에 가서 우상의 제물 먹고 거기에 참여하고 거기 그냥 그렇게 난잡하게 함께 참여하고, 그래서 그들의 양심이 약해지고 믿음도 더러워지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8절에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해. 음식을, 그리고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다. 여러분, 음식 많이 먹고 잘 먹는다 그래가지고 그게 최고의 부자면, 요즘 최고의 부자들은 어떡하죠? <laughs> 음식을 안 먹잖아요. 오히려 절제하잖아요. 우리는 가난한 사람들은 이만큼 먹는데 정말 부자들은요, 진짜 먹을 만큼만 먹잖아요. 그 먹는 거 가지고 우리가 부자다 가난하다 이렇게 말하는 시대가 이제는 아니라는 것이죠. 자, 이런 문제들이 이제 어떻게 확대가 되고 있는지 여러분 9절에 보세요. 그런즉 너희가 너희의 자유가, 나는 아무 상관없어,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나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고 우상이 아무것도 아니게 나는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 이거 뭐 먹는 거 이거 아무 상관없어 라고 하는 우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라. 여러분 목사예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만약에 맨날 술 마시고 다니고 담배 피고 다니는 거예요. 막 돌아다니고. 근데 장로님 봤어. 권사님이 제 모습 봤어. 아니 목사님 뭐 하시는 겁니까? 아니 뭐 이게 무슨 상관 있나, 하나님 잘 믿고 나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나 하는데 이거 아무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를 어떻게 보시겠어요? 예? 여러분들께서 저를 어떻게 보시겠어요? 저희 목사 맞아? 예수 믿는 사람 맞아? 하나님 믿는 사람 맞아? 예수 믿는다 그러고 교회 다닌다 그러고 장로라고 하면서 권사 집사라고 하면서 사기치고, 예? 사람들 고용해놓고 임금도 안 주고. 아니, 장로님 맞으세요? 아니 나중에 주면 되지 왜? 돈 빌리고 대출해놓고 갚지도 않고. 아, 하나님, 나는 하나님 믿는다고. 이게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너희의 그 자유, 그 자유의 권리를 가지고 아무렇게나 행동하고 아무렇게나 말하고, 특별히 지금 우상의 제물, 음식에 대해서 그렇게 한다면 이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는 이게 뭐예요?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디딤돌이 되어져서 아, 장로님의 신앙, 권사님의 신앙, 목사님의 신앙, 집사님들의 신앙, 저 믿음을 따라서 내가 저렇게 사랑으로 내가 겸손하게 하나님 섬기는 좋은 성도가 돼야 되겠다, 이게 아니라 오히려 그게 걸림돌이 돼가지고 실족하게 만들고 걸려 넘어지게 만드는, 나는 저 교회 저 목사님 때문에 나 교회 못 다니겠다, 나 장로님 때문에, 권사님 때문에, 집사님 때문에 나 그런 교회라면, 그렇게 믿는 하나님이라면, 그렇게 믿는 예수라면 나 교회 안 다니겠다, 나 신앙 안 하겠다 라고 한다면 이건 엄청난 문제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10절을 보세요. 지식이 있는 내가, 네가 다 안다고, 네가 지식이 있다고 하면서 내가 우상의 집에 앉아가지고, 그 우상의 집에 앉아가지고 거기에 앉아 먹는 것을 믿음이 약한 누구들이 보게 된다면, 믿음이 약한 그 성도들이 보게 된다면 그들도 똑같이 가서 이제 그 우상의 제물 먹고 똑같이 따라하면서 그렇게 믿음 없는 삶을 살지 않겠느냐. 11절. 그러면 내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게 된다. 그런데 그 믿음이 약해지고 멸망한 그 사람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형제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구원하시고자 한 그 형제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바로 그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 그것은 그리스도께 죄를 짓는 것이다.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우상의 제물에 관한 지금 권면을 주고 있는데요. 지식이 먼저가 아닙니다. 지식은 교만하게 하지만 사랑으로 덕을 세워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으로 덕을 세워라. 또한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우리는 그의 소유된 백성 피조물이라고 한다는 것 꼭 기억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음식에 대한 자유, 나의 믿음을 통한 이 자유를 통해서 뭐죠? 형제들, 믿음이 약한 자들 실족하게 하는, 걸림돌이 되고 넘어지게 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고, 그런데 그 믿음 약한 자는 곧 우리의 형제고 그리스도께서 그를 위하여 죽은 형제라는 사실. 그럼 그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는 것은 그리스도께 죄를 짓는 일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사랑으로 그 자유의 권리를 제한하고 가서 믿음으로요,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니까 우상의 제물 먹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해요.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믿음과 그 신앙의 자유가, 내가 가진 그 자유로움이, 믿음의 자유로움이 믿음이 약한 형제 그들을 실족하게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때로는 어떻게 돼요? 그 믿음의 자유를 가지고 뭐요? 사랑 안에서 스스로 제한할 수 있어야 된다. 스스로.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예요? 내가 이 음식 먹는 문제, 특별히 뭐 우상의 제물에, 사도 바울이 그렇다고 해서 어디 가서 음식을 먹고 막 우상의 제물을 먹고 이런 것은 아니죠. 그렇지만 이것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그를 위하여 죽으신 형제가 실족되고 넘어지고 하나님 떠나고 교회 떠나고 예수님을 떠나게 된다면 나는 영원히 그 고기를 먹지 않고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겠다. 내 스스로가 사랑으로 그것을 제한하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신앙들을 보이겠다라고 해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이 대수롭지 않은 아주 큰 본질이 아닌데 그거 가지고 막 다투고 분쟁이 일어나고 어려움이 일어날 수 있어요. 이걸 조금 어려운 말로 아디아포라 논쟁이라 그래요. 아디아포라. 아주 중요하지 않는데, 꼭 본질이 아닌데, 가령 이런 문제예요. 교회 안에서 지금 드럼을 쳐야 되냐 <laughs> 말아야 되냐, 목사는 가운을 입어야 되냐 말아야. 어떤 교회 갔더니 뭐 목사님 가운도 안 입으시고 뭐 스톨도 안 하시고 뭐 다 하시던데, 아, 목사님 항상 더운데 뭐 가운 입고 스톨하고. 그러면 그걸 하는 사람은 뭐 신령한 사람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뭐 좀 개방적이고 좀 아주 뭐 좀 이렇게 뭐라 그러죠? 그거를 아주 이거 입는 사람은 아주 고식하고 이것저것도 없는 그런 사람이라고 하고, 피아노를 여기에 놔야 되냐 여기에 놔야 되냐. 예? 그리고 또 문제 중에 하나가 뭐였어요? 할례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할례는 구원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그 언약의 표식일 뿐인 거죠.
그런데 할례를 해야지만 구원받는다. 이게 문제가 엄청나게 있었던 것이 사실이라고 한다는 거죠. 자, 오늘 여러 가지 일들, 상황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딱 하나 결론은 뭐죠? 사랑으로 행하라. 사랑으로 덕을 세우라. 그리고 내가 가진 권리, 내가 가진 자유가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라. 이걸 우리가 잘 받고 오늘 삶의 현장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 앞에서 또 말씀을 받습니다. 잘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시고 내가 가진 지식으로 교만하여져서 판단하고 정죄하지 않도록 하나님 사랑으로 행하며 덕을 세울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내가 가진 권리, 내가 가진 어떤 정말 권리를 가지고 주님 형제 자매를 실족하게 하지 않도록 오늘 또 범사의 말과 행동에 분별하여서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고 디딤돌이 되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고 형제를 살리고 형제를 회복하게 하는 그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교통 충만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또 묵상하시며 기도해 주시고 교회를